여러분 이거 무슨 향이지? 아, 더 먹어봐야겠어. 아, 뭐지? 먹어봐.
아, 입냄새.
<laughs> 먹어볼래?
아, 입냄새.
먹어볼래?
마슈토이.
안녕하세요, 마슈토이의 마슈.
하원!
요요입니다.
여러분들, 옛날에는 리트브검을 해서 너무 좋아해서 오늘은 시크릿쥬쥬 사탕을 해볼 거예요.
아, 재밌겠다.
여러분들, 그러면 시크릿쥬쥬 사탕 시작해볼까요? Let's go!
Let's go.
로사예요.
헉!
하트 모양인데
뭔가 보석처럼 반짝반짝하고 투명한데요?
먹어볼게요.
맛이 어때?
체리 맛이에요.
아, 나 안 믿어, 하원아. 제발, 나 한 입만, 한 입만.
아닌데?
거짓말하네. 여기 딸기 향라고 적었는데. 딸기 향? 나,
그래도 난 체리 맛이야.
안 돼, 한 입만.
안돼, 너는 입냄새 나서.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뭐 있어?
어이, 깜짝이야!
왜 깜짝이야, 촌스럽게.
우와!
이거 LED 등라고 불러.
뭐라고? 촌스럽다고? 네 얼굴이 촌스럽다. 네 얼굴!
와, 너 빛이 나.
오!
와, 하원이 슈퍼우먼 됐어.
우와!
<laughs> 그럼 이번엔 내가 할게. 쥬쥬.
봐봐.
왜?
이것도 딸기향이잖아.
아니야, 내가 먹어봐야지. 조용해. 여러분 이거 무슨 향이지? 아, 더 먹어봐야겠어. 아, 뭐지? 먹어봐.
아, 입냄새.
<laughs> 먹어볼래?
아, 입냄새.
먹어볼래? 딸기야, 너 마케팅 사기꾼 진짜 잘한다. 아, 진짜.
나는 뭐를 고를까?
아니요, 빨리 골라!
옐로우 공주님을 고르겠어. 여러분, 릴리를 이번에 한번 먹어볼게요. 릴리. 어? 이건 무슨 맛이지? 응? 음?
더 딸기 맛이야.
딸기 맛이야!
아, 딸기. 진짜다.
얘는 샤샤예요.
와, 샤샤 좀 이름 같아. 샤샤 무슨 맛이야?
먹어볼게요.
첫 딸기 내부터 뭐가 있어? 벽에 있겠니?
다 딸기일 거야.
싸기야, 다 싸기야.
더 딸기네요.
여러분, 이번에는 아이린을 한번 먹어볼게요.
뭐, 누구?
아이린!
아일린? 누가 아일린데 지금? 두 개 똑같은데?
어느 거였지?
여러분, 아일린 세 개다! <laughs>
아이리 5개다.
야, 이런 거 다 싸기야. 다 필요 없어.
어느 거지? 모르겠다. 그냥 먹어보자.
여러분 아세요? 아세요? 좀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여러분, 사탕은 이렇게 먹어야 제맛이에요.
야, 하원이야, 뭐 좀 해.
야, 말 좀 해, 말 좀.
<laughs> 그만 먹어.
먹고 싶어!
불빛이 나오니까 우리 불 다 끄고 춤출래?
우와, 불 꺼주세요.
야! 어,
여러분들 오늘 시크릿쥬쥬 사탕 끝! <laughs>